오늘은 외출하실 때 우산을 꼭 챙기셔야겠습니다. 늦은 오후부터 저녁 사이에 울산과 경남 내륙 일부 지역에는 비 소식이 있는데요. 이 비의 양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내외로 천둥과 번개를 동반한 소나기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. 이 비가 오기 전까지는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. 현재 울산의 기온 이십이 도를 나타내고 있고요. 낮 최고 기온은 삼십 도까지 오르면서 무덥겠습니다. 오늘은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은 단계인 만큼 외출하실 땐 자외선 차단제 꼼꼼하게 발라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가끔 구름 많다가 오후부터는 비 소식이 들어있습니다. 자세한 기온 살펴보면 현재 부산이 이십이 도, 포항이 이십사 도를 나타내고 있고요. 낮 최고 기온은 경주가 삼십이 도까지 오르면서 무덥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미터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. 끝으로 주간 날씨입니다. 오늘 비가 그치고 나면 주말에는 기온이 내려가면서 더위도 한풀 꺾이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